명유한 카테고리 정리의 시간, 가습기 제품군을 정리해본다. 시작한다. 가습기는 그 운용 방식에 따라 크게 네 가지 범주로 구분할 수 있다. 첫 번째, 가열식. 정의. 전기로 물을 가열해 수증기를 공급하는 방식. 말 그대로 물을 끓여 수증기를 공기 중으로 내보내는 방식이다. 가열식 장점 일 번 위생적이다. 이 번 따뜻한 수증기가 나온다. 삼 번 편리한 유지보수. 사 번 넓은 가습 범위. 단점 일 번 전력 소모가 높다. 이 번 화상 위험성이 존재한다. 삼 번 높은 온도로 인한 건조 가능성. 사 번 물 끓는 소리가 크다. 결론적으로 직접 물을 끓이는 방식이기 때문에 뜨거운 수증기를 내뿜게 되어 균이나 이물질에 대한 위험이 적다. 다만 전기로 열을 가해 직접 끓여 초음파식의 몇 배는 해당하는 높은 전력 소모가 발생하며 뜨거운 김을 내뿜기 때문에 어린아이나 반려동물이 있는 경우 취급주의가 필요하다. 따라서 공기 중 위생과 안정성을 고려한다면 탁월한 선택일 것이나 뜨거운 습한과 부글부글 끓는 소리가 싫다면 아쉬울 것이다. 두 번째, 초음파식. 정의. 초음파로 물을 진동시켜 잘게 쪼개 물방울을 뿜어내는 방식. 현재 가장 대표적으로 보급되는 가습기 형태이다. 쉽게 말해 진동을 통해 수증기가 아닌 물방울을 직접 튕겨내는 방식이다. 초음파식 장점 일 번 낮은 소비전력, 이 번 대체로 작고 가벼움, 삼 번 높은 가습량, 사 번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 단점 일 번 일일 일 교체의 번거로움, 이 번 과습 가능성, 삼 번 세균 및 불순물 방출 가능성 존재, 사 번 가열식 대비 좁은 가습 범위. 정리하자면 저렴한 가격에 비교적 작은 사이즈로 사용 환경에 구애받지 않은 장점이 있다. 다만 안전을 위해 자주 물을 갈아주어야 하는 부지런함을 요구한다. 중요한 점은 물을 직접 튕겨내는 방식이므로 매일 세척은 기본, 물 이외 첨가물을 절대 넣으면 안 된다는 것이다. 주의사항만 유의한다면 가볍게 쓸 수 있는 장단점이 명료한 제품이 되겠다. 세 번째, 복합식. 정의. 초음파식과 가열식의 용이점을 취합한 형태의 믹스 방식. 상기 두 개의 제품을 믹스한 형태로 보면 된다. 즉 팔팔 끓인 물을 초음파 진동으로 튕겨내는 것이다. 복합식 장점 일 번 다양한 가습 방식, 이 번 균형 잡힌 성능, 삼 번 넓은 공간 커버, 사 번 공기청정 등 기능 섞여 실용적인 제품이 다수. 단점 일 번 높은 가격대, 이 번 전력 소비 증가 가능성 존재, 삼 번 관리상 번거로움 발생, 사 번 높은 무게와 크기. 결과적으로 가열식과 초음파의 장점을 섞었다 보면 되나 모순적이게도 단점 역시 함께 섞였다. 따라서 초음파식과 동일하게 세척 관리가 필요하며 가격대가 꽤 높다는 단점이 있다. 다만 말 그대로 하이브리드 형태이기 때문에 넓은 장소부터 협소한 곳, 즉 스튜디오와 같이 습도를 일정하게 유지해야 하는 경우 용이할 수 있겠다. 네 번째, 증발식. 정의. 특정 물질의 물을 적셔 자연스럽게 증발시키는 방식. 상온에서 가만히 증발시키는 방식으로 제시된 네 개 범주 분류 제품 중 평균 사이즈가 가장 크다. 증발식 장점 일 번 위생적이다, 이 번 과습이 방지된다, 삼 번 에너지 효율이 좋다, 사 번 광역 가습이 가능하다. 단점 일 번 가습 속도가 늦다, 이 번 사이즈가 크다, 삼 번 필터 관리가 필요하다, 사 번 팬 있는 모델의 경우 소음 발생 가능. 쉽게 말해 수건에 물 적셔서 널어놓는 방식에서 응용했다. 다만 일부 모델의 경우 팬이 있어 인위적으로 가습을 조정하는 제품도 있으며 습도 조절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당연히 그냥 널어놓는 그것과는 근본적으로 다르다. 자연스러움을 추구하는 경우 적합할 것이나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공간 구조도 잘 고려해야 한다. 정리한다. 부지런한데 돈 없다. 초음파식으로 간다. 사무실 탁상용이다. 초음파식으로 간다. 살균과 건강이 중요하다. 가열식으로 간다. 공간이 크고 여러 군데서 써야 한다. 복합식으로 간다. 과습 및 전기세 폭탄을 피하고 싶다. 증발식으로 간다. 가습기 구매 판단은 당신 몫. 이상 끝.